진안장날 예, 전통시장인데요. 오늘도 야, 송이, 송이가 나왔네요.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여기 수제점과 수제창고인데요. 예, 전통시장 서쪽 입, 입구인데, 야, 이건 송이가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이십 센티미터네. 아, 이게 대가 하늘 높이. 이건 이제 비싼 건 사십, 음, 사십팔만 원.
네, 사십팔만 원.
거의 진짜 비싸네, 아직도. 끝물이라서인가?
지금은 이제 핀 거는 싼데 안 핀 거는 가격이 상당히 비싸요.
어. 아, 지금 이제 끝물이라서.
예, 끝물이라 올라오면서 그냥 바로 펴버리기 때문에, 예,
아, 펴버리기, 아, 끝물이라서 이제 그냥 그게, 그게, 그게 딱 뭉쳐 있는 것이 아니라 펴버리는구만.
네, 바로 펴버려요. 이게 안 핀 거는 가격이 지금 짱짱해요.
아, 그러구만. 아, 그러구만. 그러니까 이게 다 올라갔더라고요, 값이.
예, 올라갔어요.
예, 일 킬로그램인가요?
예, 그 일 킬로그램짜리.
일 킬로그램 A급 사십팔만 원이고요. 사십이만 원이네요. 송이가 이제, 송이가 막판입니다.
이건 오백 그램짜리.
막판. 사십이만 원. 이것은 오백 그램?
예, 오백 그램짜리.
오백 그램, 이것은 이십오만 원. 이것도 A급입니다.
예.
근데 오백 그램에 반절로 이십오만 원. 아, 좋습니다. 이건 이십사만 원. 아, 향이 아주 좋습니다. 이게 진한 송이. 요것도 이, 요건 이십일만 원.
예, 이십일만 원.
음, 이십만 원.
예.
그냥 이렇게 있는 것만으로 다행이고, 다, 다음에는 이제 다음 장에는 있, 있다는 보장이 없네.
그러죠?
예, 그러고만. 아유, 이 능이는, 능이는 얼마인가요?
이거 이십육만 원.
아, 일 킬로그램?
예, 일 킬로그램.
완전 A급이네. 이것도, 와, 왕능입니다. 왕능이. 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이건 이제 오백 그램짜리.
음, 오백 그램 얼마인가요?
십삼만 오천 원.
십삼만 오천 원. 네, 아따, 씨. 이것도 색깔이나 형태 아주 좋습니다. 십삼만 오천 원. 요거, 요것은?
그 오백 그램짜리.
아, 다 오백인 건가요?
예.
얼마? 십삼만 오천 원?
예.
<clears throat> 완전 A급이네. 이렇게 십삼만 오천 원. 십삼만 오천 원이고요. 이십육만 원.
육만 원.
아, 항암효과, 면역력에 좋고, 특히 이제 겨울에는 이렇게 토종닭에다 삶아서, 어, 이렇게 국물까지 드시면, 예, 몸에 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거의 이제 능이는 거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의 아니, 이제, 이제 안 나오고 갖고 있는 거 진짜 이게 가지고 있는 것만 팔더라고요.
예. 마지막 가지고 있는 거 그냥 파는 거. 예.
다 이십오만 원, 이십육만 원 그 수준이더라고요.
예.
야, 요건 껍데기 버섯?
까치버섯.
까치버섯. 요거 얼마인가요?
사만 원. 사만 원.
사만 원. 키로.
예.
음, 요거, 요거 맛있습니다. 껌팅이 버섯, 까치버섯인데요. 예, 요건 키로에 사만 원씩 팔고 있습니다.
진안 전통시장에 오시면 이렇게 몸에 좋은 약초와 버섯을 구경할 수가 있습니다. 송이는 시가 사십팔만 원에서 사십이만 원, 이십오, 이십사, 이십일, 이십만 원까지 있고요. 능이는 이제 막판입니다. 키로에 이십육만 원, 또 오백 그램씩은 십삼만 오천 원. 그리고 까치버섯, 먹버섯은 키로에 사만 원씩 팔고 있습니다. 네, 구입하실 분은 수제점과 수제창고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진안장날 전통시장이었습니다. 사장님 많이 파시고요. 네, 고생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근데 송이버섯이 아직도 있네요.
없어, 우리는. 네.
얼마요? 송이버섯 삼십오만 원.
이건 삼십오만 원.
일 킬로그램인가? 일 킬로그램인가요? 일 킬로그램 삼십오 원. 요건 뭐 오백 그램인가?
오백 그램 조금 못 돼요.
이거 얼마?
네. 그래, 십만 원 빠져.
십만 원. 요거 그냥 요거 막 먹기는 좋겠네요, 이게.
예. 예, 예, 예.
이제 마지막 끝물입니다. 요거 오백 그램 넘는 거 십만 원.
예, 예.
요건 일 킬로그램에 삼십오만 원. 와, 이건 A급이네, 이거. 아, 좋네. 이것은 뭐 굽더덕이죠?
끄더기. 네.
굽더덕이 얼마요?
육만 원.
육만 원. 일 킬로그램?
예.
일 킬로그램 육만 원. 이것은 그 가지버섯, 아니 서리버섯인가?
이거는 뭐 가지버섯. 어, 가지버섯도 있고, 뭐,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뭐.
가지버섯 서리버섯 있고. 요거 얼마씩이요?
음, 삼만 원.
삼만 원씩, 키로에 삼만 원씩. 예, 진안 전통시장에서 팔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파십시오. 진안장날 전통시장 풍경입니다. 아이고, 대파가 그냥 쭉쭉 뻗었네. 상추도 있고요. 버섯이 좋네요, 어머님. 이 버섯이 이거 그 굽더더기 버섯이야, 이게? 능이도 있고 안에는 안에는 능이네. 안에는 능이.
검탱이요, 검탱이.
아, 검투기 버섯이고 여기 밑에 또 여기
검,
진짜 맛있는
검탱이고 여기는 또 능이 버섯이고 막.
이거 얼마요?
청량이요. 청량? 오천 원.
예, 할머니, 이거 얼마예요?
십만 원이요.
십만 원?
이길 버섯보다 훨씬 더 맛있어요.
이 능이버섯 아니잖아요.
아, 여기 밑에는 능이 버섯이고 막 이게.
그 네개를 하나 내가 그 쪼까는 것도 없어.
이, 이, 이거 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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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팅, 이, 능이버섯 아니, 아, 이, 이, 이,
그건 검투기 버섯이죠. 네. 거기 하나 능이 있고 막.
다 좋아요.
뭐, 이, 옆에, 옆에 보는 거예요?
진짜 맛있어요.
예, 이것은 삶아서 초장도 찍어 먹고, 예, 골,
이거는 이십, 이십오만 원이나 하잖아.
닭에다, 닭에다 싸먹는 거 아니야?
아니 이것은, 이것은 그냥 이거 닭에다 싸먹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그,
이게는 이십오만 원이나 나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가 세요.
그러니까 이건 이제 능이버섯이 아니라 검튀기버섯이라서 초장, 초장 찍어 먹고 아니면 골뱅이랑 소면이랑 묻혀가지고 여기 이렇게 먹는 거예요. 맛있어요, 이거.
막 열세 개씩 그냥 열 개씩 그렇게 싸가더라고 지나간냐 저 지나가냐. 먹어본 사람이 또
이것은
나오셨어요? 아이고, 추운데 따숩게 입고 나오시지.
예, 안 추워.
예, 꼬들빼기도 가져오시고 쪽파도 가져오시고. 아이고, 고수가 지금도 나왔네. 이거 고, 어머님이 다 끓이신 거예요, 이 고사리?
덤으로 하나. 예, 산에서 끊는 예?
산에서, 백운에서, 백운에서, 백운 산에서 이렇게.
백운 산에. 높은 데는 지금은 산이 있어서 없어.
음, 우리 백운도 계곡에 사시는 어머님인데 일일이 이렇게 고사리 봄에 꺾어가지고 삶아서 말려서 널어서 이렇게 건 고사리 가지고 오시네. 이제 한 근에 얼마요?
한 근에 오만 원씩 팔았어요.
한 근에 오만 원씩.
예.
이게 오만 원 주고 사 먹는 게 이게 쌉니다.
싸요.
이거 그 건, 건 고사리 한 근 하려면 생, 생고사리 다섯 근 들어가죠?
다섯 번도 더 해야 할 거요.
다섯 근도 더 들어가죠?
예, 한 이틀 꺼내야 한 근 꺼내.
한 이틀 끈에 한, 한, 한 근 나와?
몇 근? 몇 근 만들려면 일곱 근.
어. 한 근, 한 근 하려면? 한 근.
한 근 하려면 세 근 말라지. 소금 말리 갖고 무슨 소리요? 말은 저 센 거. 아, 센 거.
음.
센 거. 말랐는 거 얼마나 내가 많이 봤어.
음. 음. 그러니까 이거 하여튼 이게 건, 건 고사리가 아주 그냥 사 먹는 게 쌉니다. 요즘 고사리도 힘들어, 이게.
엄마 그 전에 엄마는 많이 끊었는데
예, 예. 맞아요. 어, 그, 그때가 최고 저기 있죠.
그럼 나랑 우리 끊을 같은 보면 어디로 가고 알 수가 있다는 게.
예, 예. <laughs>
아래 없지.
음. 누룽지도 가져오신대, 어머니? 누룽지. 아이, 그러니까 이렇게 얼마요? 누룽지 오천 원. 이렇게 집에서 만든 누룽지 오천 원씩입니다. 호박잎은 얼마인가요, 어머님?
이천 원.
이천 원. 호박잎 이천 원. 싱싱합니다. 그 양념간장에서 싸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도라지도 있고요. 요건, 요건 우슬이요, 우슬?
이 의수 의수.
우슬, 물팍, 무릎에 좋은 쇠물팍, 우슬입니다. 아이고, 이 냉이도 겨우신데, 어머니? 냉이는 얼마요?
냉이.
오천 원? 네, 오천 원, 냉이 오천 원.
아저씨 없어요. 나 냉이씨 살라고.
예, 호박잎도 있고요.
고추잎도 가져오셨네. 진안장날 전통시장 풍경입니다. 오늘 뭐 고사리 또 무, 고들빼기 많네요. 아이고 어머니, 이게 이거요?
어, 맹물목.
메밀묵 직접 어머니 쓰신 거죠?
내가 썬 거.
이야, <clears throat> 이거 얼마인가요?
육천 원.
오천 원. 이게 직접 육천 원.
육천 원. 육천 원.
직접 집에서 만든, 예, 메밀묵입니다. 육천 원.
직접 써서 맛있어.
예, 맛있어요 이게. 육천 원.
소주 이리 줘.
서리, 서리버섯도 있네.
막걸리 먹는 것도 찍겠네.
예. 예, 서리버섯. 아, 안주를 놓고 먹어야지 이렇게 막걸리 먹. 서리버섯도 있고요.
뭐 싸게 팔 거야.
예, 예. 다 서리버섯 싸게 판답니다.
우리가 여기 술 한잔 내놓고 가야지.
뭐야, 뭐, 뭐 적을 붙였어, 어머니? 어, 정 붙여가 이렇게 한 잔씩 우리 어머니 추우니까. 아유, 저, 저 주는 거예요? 아, 먹어야 돼, 이거.
먹어야지.
예, 줄 때 빨리 잡아, 이게 어, 두 개나 줘요?
아니, 맛있어. 할매. 아.
아이고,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무진장 티비입니다. 이거 깻잎적이라 어머니.
아니, 호박님 저기야.
호박잎적. 아, 호박잎으로 만든 적인데요.
아이, 그래갖고 할머니가 잘 붙여가지고.
아, 우리 어머님이 이렇게 붙여갖고, 야, 막걸리 한 잔씩 하고 있는데, 야, 저도, 아니, 아니, 저 어머니 운전해야 돼.
막걸리 한 잔 잡사? 소주는?
아유, 맞아. 운전해야 돼, 우리.
아니, 운전이 아니.
예, 그러니까 요거 한번 또 먹어보겠습니다.
나 자시는 거 봤어. 맛있어.
맛있네. 맛있어. 잘 먹을게요, 형님. 최고입니다. 음, 맛있네. 음.
아이고, 이만 지금. 나 무슨 아직 있어.
이게 진안, 예, 재래시장, 전통시장, 사람, 사람 사는 이야기입니다. 음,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서 나물도 팔고 채소도 팔고. 아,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많이 파십시오.